앉아볼래요.
근데
우와, 나도 저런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다. 어? 아니, 그 배우님?
안녕.
우와, 저 팬이에요. 저 만나러 오신 거예요?
응.
정말요?
응.
뮤지컬 배우 되고 싶어요.
뮤지컬 배우가 되고 싶어?
어떻게 하면 되죠?
좋아. 그럼 내가 알려줄게.
와, 아싸!
짠! 네.
우와!
신기하지? 여기가 어디일까?
예. 어디지?
<laughs> 정답을 아는 것 같은데. 아, 여기는 분장실이에요. 분장실은 뭐 하는 곳일까?
분장하는 것?
맞아요. 벌써 분장을 했네. 이건 뭘까요? 근데 어디에 씌워야... 아,
멋있다.
충분해, 충분해. 잘 봤어. 잘했어. 다른 공간으로 넘어가 볼까?
좋아요. 고고고.
따라와. 아, 이곳은 바로 음향실인데.
신기하다. 예.
굉장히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고.
앉아볼래요.
안 돼요! 우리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까요? 자, 이쪽은 조명을 컨트롤하는 조명실이에요. 한번 들어가 볼까?
오. 오.
재밌어요?
네.
자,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뮤지컬 배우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도록 한번 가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오.
공간을 이동했어!
우와.
<laughs> 다양한 학과들이 있지. 하지만 아까도 얘기한 연습은 반드시 꼭 해줘야 되는 영역이지. 시작!
오늘은 행복했으면 좋겠어. 멋진 뮤지컬 배우가 될 거야.
셋, 넷!